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유월 말경에 청매실하고 홍매실청 담았잖아요. 그때 제가 설탕을 조금 작게 넣어 가지고 담았는데 지금 삼 개월 되어 가지고 이제 한번 보고 이웃님들께 또 알려드리려고 지금 보여드리고 있거든요. 요거는 제가 종이 호일을 위에다가 덮어 놨어요. 어떤 분들은 공기 들어가지 말라고 비닐도 덮어 놓는다고 하던데 비닐보다는 그래도 종이, 천연 종이 호일 펄프로 되는 거 요거 덮어 놨더만 위에 거품 같은 게 요게 싹 걷어내지고 아주 좋으네요. <laughs> 이웃님들도 혹시 올해는 끝났고 내년에 담으실 거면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위에 공기가 안 들어가면 아무래도 이 거품도 덜 일고 곰팡이도 안 슬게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와우! 지금 된장 누렇게 푹 익었는 것 같이 속에는 지금 아주 잘 익었어요. 요거를 어, 저는 지금 씨를 빼서 담았거든요. 씨를 빼가지고 담았기 때문에 삼 개월 돼서 지금 건지면 좋다고 해가지고 지금 제가 지금 삼 개월 돼서 지금 건지고 있는데요. 요거를 건지고 나서 아, 요게 지금 과육이 지금도 딱딱딱 하거든요. 딱딱해서 조금 아까운데 요거 매실, 어, 재활용하는 거는 제 영상에 있는데 그 댓글 상단에 올려 놓을 테니까 어떻게 재활용하는지 그거 보시고 하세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엄마야, 설탕 작게 넣어도 너무 하나도 식초도 되지 않고 너무 맛있게 잘 됐어요. 신맛도 하나도 없고 달달한 맛만 있는 게 아주 청량한 맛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발효가 너무 잘 됐어요. 어, 플라스틱 이런 거보다 단지에 하면은 발효가 훨씬 잘 된다고 저희 동네에서 시골에 매실 농사 지으시는데 해마다 매실을 너무 매실청을 많이 담아서 파시는데 단지에 담는 게 훨씬 더 맛있게 되고 발효가 잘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작업하실 때도 아주 깨끗하게 맹물 안 들어가게 날파리 벌레 안 들어가게 조심하셔야 돼요. 다 하고 난 뒤에도 벌레 들어가면 안 되거든요. 요거는 매실은 제가 따로 아삭아삭 해가지고 너무 이제 아까워 가지고 어, 지금 보면은 매실청을 제가 지금 또 조금 넣어 가지고 한 일 년 정도 두었다가 일 년 후에는 어, 어떤 차이가 있는지 삼 개월 둔 거하고 일 년 후에 둔 거하고 맛의 차이하고 변화되는 걸 제가 또 일 년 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덮어놨다가 요래 놨다가 소화 안 되실 때 꺼내서 한 개 드셔도 되고 식후 입가심으로 한 개씩 드셔도 건강에도 아주 좋아요. 아삭아삭한 게 정말 맛있어요. 요거는 일 년 후에 보여드리고 다른 활용법은 댓글 상단에 올려드리고, 그리고 지금부터 요거는 홍매실이거든요. 홍매실 유월 이십오일 날 제가 떴는데 지금 한 구월 말쯤 됐어요. 말쯤 됐는데 요거는 오늘 제가, 어, 건져서 보고 오늘 활용하는 거 제가 바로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도 제가 저는 여기에 이제 요 유리에 홍매실 오 킬로그램에다가 설탕 삼 킬로그램 그리고 프락토 올리고당 일 킬로그램 넣었거든요. 그 조금 작게 넣었죠, 설탕을. 요거는 제가 은박지를 왜 여기다 쌌냐 하면은 발효가 되는 이제 그는 이제 햇볕이 여기에 직접적으로 투과를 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은박지를 요거 싸가지고, 어, 빛이 안 들어가게 해 놓은 거예요. 은박지 안 해도 뭐 굳이 뭐 검정 옷이나 천으로 이런 걸로 덮어 놓으셔도 됩니다. 이것도 환경에도 좋지 않으니까 <laughs> 죄송해요. 다음에는 은박지 사용 안 할게요. <laughs> 우야다 보이겠네. 막 급하게 하느라고 은박지 사, 사뿐네. 나도 모르게. 뭐 안 그러면 되지. 뭐 잘못한 거 알만 그지야. 사람이 뭐 누구나 다 실수하고 살지 뭐. 그런데 엄청 실이 무겁네. <laughs> 이 구멍이 작아가지고 퍼뜩 안 나오네. 퍼뜩 해야 되는데. 이, 이거 안 되면은 젓가락으로 요렇게 쑤시가지고 요런 병으로 담으신 분들은 요래 구멍을 요래 숨구멍을 조금 요래 튀어져 있어. 그러면 조금 더 빨리 나와요. <laughs> 요거 하고 나서 내가 청매실 있잖아요. 그거 맛하고 요거 홍매실 맛하고 요리는 어떻게 쓰이는지 제가 한번 또 알려드리고 맛이 어떤지 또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홍매실은 약간 말랑한 걸로 했거든요. 이거 완전히 그냥 죽 됐어요 지금. 요거 씨로, 씨째로 담았어요. 이거는 씨째로 담았는 거는 삼 개월 있다가 따 뜨든지 아니면 일 년 후에 뜨든지 그렇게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요. 이거는 과육이 지금 거의 막 무른 상태에서 제가 지금 같이 건져 가지고 비교해서 보여드리려고 지금 뜨고 있어요. 지금 요거 청매실하고 제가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어, 요거는 지금 매실청에 끈덕이가 굉장히 많아요. 매실이 무른 것을 했더만은. 그러면 맑게 좀 드시고 싶은 분은 거즈에 요렇게 걸러 가지고 드셔도 되고요. 뭐 끈덕이 그냥 먹어도 괜찮지 않겠어요, 그지? 그러면 나는 뭐 상관없다 이러시는 분들은 그냥, 그냥 드셔도 됩니다. 이렇게 걸르지 말고, 예.
이래 갖고 병에 담아갖고 그냥 실온에 두시면 돼요. 내 남동생이 전화 와가지고 누구야 이거 뭐 냉장고 여야 되나 이렇게 이 큰 걸 왜 냉장고 넣습니까? 그냥 실온에 두시고 조금 서늘한 곳에 두시면 돼요. 베란다 같은데 그늘진 곳에 두시면 요걸로 그냥 두시고, 제가 지금 요거 해놓고, 그리고 요 설탕기 있는 거 요런 거 찐득찐득한 거는 깨끗하게 닦으셔야 돼요. 개미하거나 벌레 이렇게 꼬이면 안, 돼, 안 되거든요. 그 요, 요거는 지금 제가, 제가 지금 숟가락으로 요거 떠먹는 거 요거는 홍매실이고요. 색깔이 약간 좀 더 진하지? 홍매실.
음, 완전 매실 향이 향긋하면서 달콤하고 진한 맛이고요. 얘는 향이 거의 없어요. 향이 거의 없고
어, 시원하고 상큼한 맛이 난다고 할까? 그래서 청매실은 요리할 때 넣으시면 되고요. 홍매실은 향이 너무 강해서 요리할 때 넣으시면 자칫 향 때문에 다른 요리를 맛을 잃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홍매실은 주스나 이런 걸로 다 드시고 청매실은 요리할 때 넣어서 그렇게 드시면 돼요. 홍매실 꼭 담아서 드셔보세요. 너무 맛있어요. 자, 지금부터 홍매실, 건진 홍매실로 맛있는 요리 해볼게요. 어, 제가 청매실 건더기는 작년인가 언제, 어, 영상에 올려드린 게 있어요. 근데 홍매실 건더기는 제가 올려드린 게 없어요. 홍매실은 지금 보다시피 조금 물러가지고, 음, 다른 거 활용하기가 조금 힘든데, 음, 식초를 부어서 식초를 뭐 식초 만들어서 드셔도 된다고 하는데, 요거를 일단 제가 홍매실 너무 맛있다고 또 제가 말했다고 내년에 또 십 킬로그램씩 이렇게 담지 마시고요. 이게 잘 안 내려와 가지고 요거 청주를 조금 부어 가지고 조금 내릴게요. 너무 다 많이 담지 마시고 혹시나 또 향이 강해서 입맛에 안 맞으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한 삼 킬로그램나 오 킬로그램 정도 사갖고 담아서 드셔보시고 또 담으세요. 요새 또 설탕도 아무거나 안 쓰고 비싼 것도 사 쓰고 막 이래야 되니까 돈도 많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무시든가 할 때 아이고 맛있다 한다고 막 한금 담지 말고 조금 담아갖고 먹어보고 또 담고 하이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오 킬로그램 했는데 지금 다 내리려고 하니까 팔이 아파가지고 못 내리겠어요. 요 정도만 하고 요거 내린 걸로 요걸로 할게요.
종종 좀 부었어요. 이걸로 뭘 할 거냐 하면은 제 영상 오래 보신 분이라면은 뭐 어느 정도 감 잡았을 건데요. 감, 요새 홍시 많이 나오던데 감 잡았어. <laughs> 청도 감 축제 어제까지 제가 끝났비다고 해갖고. <laughs> 여기 감홍시 같지야. 요게, 어, 너무 맛있어 가지고 제가 어, 뭐 버릴래 하니까 너무 아까워 가지고 요걸로 뭘 할 거냐 하면은요, 바로 고추장을 담을 거예요. 제가 예전에 요리 교수님 선생님이 계셨는데, 어, 요거 지금 고추장 고춧가루 칠백삼십 그램, 칠백삼십 그램이에요. 고추장 고춧가루 없으면은 제 영상에 보면은 믹서기에 곱게 갈아가지고 해도 된다고 제가 누누이 계속 올려드렸습니다. 고추장 영상은. 그 교수님이 음, 고추장 담그는 거 배우는데 십만 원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한 대여섯 명인가 배우러 갔었는데, 이거 매실 액기스를 넣어가지고 매실청을 넣어가지고 국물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담더라고요. 끈적이 말고. 그래가지고 실온에 두고 계속 먹어도 된다고, 냉장고 안 넣어도 된다고 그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십만 원 주고 그때 배운 기억이 나네요. <laughs> 여기다가 메주가루 있으면은 메주가루 한, 저는 한 종이컵에 한 두 컵 정도 넣을게요. 메주가루 없으면은 된장 넣으시면 됩니다. 된장 없으시면 된장 안 넣어도 되고 메주가루 안 넣어도 되고 고춧가루만 넣으시면 돼요. 제가 아시는 할머니는 그냥 고춧가루에 물엿만 넣고 소금만 넣고 담, 담습니다. 색깔이 빨가요. 뭐 엄청 그래도 맛있고 뭐 색깔이 이쁘고 좋더라고요. 꼭 요래가 뭐 조청 같은 거 뭐 그런 거 아니어도 되고 집에 있는 거 물엿 있잖아요. 뭐 프락토 올리고당 넣어도 되고 살 올리고당 넣어도 되고 물엿 넣어도 되고 뭐 집에 있는 거 그냥 넣으시면 돼요. 넣으시고 어, 여기다가 물을 넣으면은 밖에 못 놔둡니다. 물을 넣으면 냉장고 넣어도 막 이게 막 상할 수가 있거든요. 물 안 넣고 찔끔다리가 막 넣어도 고추장이 실온에는 못 놔두고 냉장고 넣어도 짜게 안 하면은 막 상하더라고요. 무조건 짜게, 옛날 어른들 짜게 하잖아, 그지야. 그리고 이렇게 하면은 짜게 안 해도 싱겁게도 드실 수 있고 또 술이라 가지고 해롭지 않나 이런데 알코올은 또 다 날아가거든요. 그 술 많이 넣기 싫으면은 집에 뭐 사과즙, 배즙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넣어가지고 국물 대신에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요 굵은 소금을 넣으면은 시원하다고 하는데 요 굵은 소금에 씻어가 넣어야 되는데 씻으면 또 맹물 넣어야 되잖아요. 맹물 넣으면 또 상하거든요. 그래 소주나 지금 내가 정종을 다 섞고 없어가지고 소주밖에 없어가지고 소주에 소금을 씻어가지고 할게요. 보이소요. 찌끄러기들 한금 있지야. 찌끄러기 이런 게 다 들어가면은 좀 안 좋잖아요. 그리고 물에다가 원래 요리할 때는 섞, 씻어가 넣으면 되는데 물에 씻어가 넣으면 또 고추장이 상할 수가 있으니까 변질될 수가 있으니까 제가 저는 이제 소주에 섞어 씻어가 넣을게요.
뭐 정종이나 법주 있으면 거기다 씻어서 넣으셔도 됩니다. 굵은 소금은 꼭 천일염으로 해야 하셔야 되고, 조금 오랫동안 간수 뺀 걸로 하셔야지 고추장이나 된장이 안 씹어야. 김치 담을 때도 그렇고야. 조금 오래 간수 뺀 거 그런 거 인터넷에 보면은 팔아야. 뭐 꼭 굵은 소금 없으면은 집에 꽃소금이나 아무 소금이나 넣으셔도 돼요. 안 그러면 지락물 넣어도 돼요. 아 참, 지락물 간다고 맨날 집간장, 집간장 넣어가지고 간 맞추셔도 돼요. 그러면 조금 더 깊은 맛이 나는데, 음, 우리 요리할 때 왜 찌개 같은 거 할 때는 이거 안 넣잖아요. 뭐 매실액기스 이런 거 안 넣잖아요. 그러면 매실청 넣는 요리는 어떤 요리에 넣어요? 무침하거나 김치하거나 막 이런 거 할 때 넣잖아요. 그러니까 요 매실청 넣은 고추장은 찌개 할 때 넣지 말고요. 무침할 때, 비빔밥 먹을 때, 뭐 요런 거 할 때 넣으시면 돼요. 어쨌든 매실청 들어가는 요리에 안 넣으시면 돼요. 그, 그것도 다 고추장도 들어가는 그, 그 다 마다 다 달라요. 매실청 안 넣고 찌개에 넣어도 되는 고추장 재료를 넣었을 때는 찌개에 넣어도 되고 그래요. 참 쉽지야. <laughs> 그리고 매실청을 혹시나 잘못 담아가지고 또 막 시큼한 식초 맛이 나는 게 있어요. 그런 걸로 고추장 담아 놓을 때도 찌개에 넣으면은 맛이 없거든요. 그래, 그런 걸로 혹시나 고추장 담았을 때도 비빔밥이나 무침할 때 하세요. 우리가 간을 한번 보시고, 간 맞추기가 참 힘들거든요. 물기는 대충 요렇게 호로부리하게 하면 되고요. 간 맞추는 거는 어, 하루 뒀다가 소금 다 녹으면 간을 한번 더 보고 단지에 담으세요. 밥을 한번 비벼 먹어보세요. 밥 비벼 먹고 내 입에 맞으면 딱 맞아요. 나는 짜게 안 먹기 때문에 싱겁게 먹거든요. 남들이 한 이분의 일밖에 싱겁게 먹어요. 그래가지고 저 따라 하시면 싱거울 수 있어요. 각각 집집마다 또 입맛이 다르니까 그래서 간 맞춰가지고 밥을 한번 비벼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어느 정도 간을 맞추실 수 있을 거예요. 요리도 왜 다 따라 했다고 다 맛있는 거 아니잖아요. 내 입에 안 맞잖아, 그지? 그래, 내 입에 맞게 하면 돼요. 요래 갖고 종이 호일 딱 맞게 잘라 가지고, 예. 요래가 실온에 베란다에 서늘한 곳에 두시면 곰팡이 안, 피, 안 핍니다. 제 영상에 보면은 계속 일 년 뒤에 제가 계속 보여드린 거 있거든요. 그래, 상하지 않고 단지가 없어 가지고 비닐 좀 덮어 가지고 뚜껑 닫아 가지고 둘게요.
나중에 또 보여드릴게요. 이웃님들 도움이 되셨나요? 항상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